부동산 시장의 활성화에 힘입어 광명 재개발 사업 중 최대어로 꼽히는 광명 3구역 재개발 추진 방식에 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뉴스팜TV는 광명 3구역을 민간개발 방식으로 추진을 준비하고 있는 광명 3구역 통합 민간재개발 추진준비위원회를 찾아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9월 15일 민간개발 추진준비위원회는 3구역 주민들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2차 사업설명회 및 제4차 추진준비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설명회는 주민들에게 민간재개발로 사업을 추진할 때 사업 절차에 관한 내용과 재개발 사업 전문가들이 사업 방향과 문제 해결에 대한 설명도 같이 이루어졌습니다. 초역세권 고품격 명품 아파트를 목표로 사업을 추진하는 민간재개발 추진위는 지난 2년 동안 정비계획 입안에 관한 동의서 82.9%와 공공재개발 반대 동의서 72% 이상을 받아 3구역 주민들이 민간재개발을 원한다는 것을 확실하게 확인되었다고 밝혔습니다. 민간재개발 추진위에 따르면 광명 3구역 공공재개발 추진 동의서 서명하신 주민 20% 이상이 철회 및 취소를 했기에 공공재개발 추진위가 50% 추진 동의서를 받았다고 해도 30%대로 동의율이 떨어져 결국 공공재개발을 실패로 끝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민간 재개발 진행 상황이 어느 정도 진행되었나요?
예, 저는 2021년 9월 23일부터 그 정비계획 입안 제한에 관한 동의서를 82.9% 받았으며 작년 2022년 11월 8일 공공후보지가 선정된 이후로 공공후보지 선정 반대 동의서도 72% 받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공공 측에서 추진하는 공공추진위 구성 동의서도 50%를 받았다고 제출했다고 하는데 저희가 23% 철회서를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공공은 추진할 수도 없고 앞으로 민간재개발이 정비계획 입안 제한 동의서를 받을 때 공공 측에서 6.7%를 절대 받을 수 없고 34%만 민간에 반대해도 성공할 수가 없는 방식이 공공재개발 방식이고, 민간재개발 방식은 주민들이 동의를 82.9%를 해주셨기 때문에 추진을 빨리 해서 성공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앞으로는 한 구역이 집을 짓더라도 공공 시행자 방식으로 진 집과 민영 신탁사로 진 집이 집값이 새집 때부터 1, 2억이 차이가 나고 시간이 갈수록 3, 4억이 더 차이가 벌어집니다. 그래서 주민들에게 재산권에도 큰 차이가 있으며 앞으로 명품 아파트를 만들 수 있는 것은 민간 재개발 방식뿐입니다. 공공 재개발로 가면은 재산의 손해가 가므로 주민들이 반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광명 3구역 민간 재개발을 성공할 수 있도록 끝까지 지지와 성원해 주시며 공공추진위 철회서를 반드시 꼭 제출해 주시길 진심으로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광명 3구역 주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 부탁드리겠습니다.
광명 3구역은 LH 공공이 기획된 선동꾼들에 의해서 허위사실과 유언비어, 술책, 교묘한 거짓말을 주민들에게 퍼뜨려서 공공추진위 구성 동의서를 쓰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철회한다는 동의서, 공공추진위 구성 동의서, 철회 동의서, 취소 동의서를 민간재개발 추진위에서 적극적으로 받고 있사오니 사무실 직원이나 홍보위원, 자판에서 동의서 받을 때 신속하게 협조해 주셔서 빨리 이 전쟁을 끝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진심으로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공공은 절대 100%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이 추진위 구성 동의서 50.1%도 안 되지만은 이 추진위 구성 동의서를 설사 받았다 가정해도 2차로 정비계획 위반 제한 동의서를 3분의 2 이상, 60.7% 이상 받아야 되는데요. 민간 재개발에서 34%만 반대해도 영원히 추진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공할 수가 없다는 것을 명심해 주시고 빨리 전쟁을 끝내고 민간 재개발이 82.9% 동의서 받은 서류를 빨리 시에 제출해서 승낙을 받을 수 있도록 공공 후보지를 취소해야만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끝까지 민간 재개발을 지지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며 제가 최선을 다해서 혼신을 다 바쳐서 반드시 광명 3구역 초역세권, 초고품격, 초명품, 초역작 민간 재개발을 기필코 반드시 성공시키겠습니다. 끝까지 지지와 성원해 주시길 진심으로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편 광명통합 3구역 재개발 사업은 광명시 광명동 144-1 일대이며 기존 1,800여 세대로서 재개발 후 2,500여 세대로 증가할 예정으로 7호선 광명사거리역 초역세권 위치에 있어 광명 재개발 알짜 부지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